반갑습니다. 은향박사부동산TV 김은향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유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실제로 국토부에서는 전월세 신고를 실시하게 된 이유가 투명한 부동산 거래 질서의 확립, 그리고 국민 경제의 이바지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 임대인과 임차인이 계약을 하고 난 뒤에는 삼십 일 이내 어, 시군구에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신규 어, 계약이나 갱신 계약이나 모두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단지 갱신 계약 같은 경우는 금액이 어, 변하지 않는 경우에는 신고 대상에서 제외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 신고 의무자는 임차인과 임대인 같이 동시에 신고 의무자입니다. 그리고 한쪽에서 신고를 하거나 하게 되면 다른 쪽에서 어, 다가 이제 연락을 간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임대인만 신고를 했을 경우 임차인에게 어, 신고하시오. 동시에 두 분 다 같이 신고를 하기 때문에 어, 연락이 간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고의 효력은 어, 확정, 그러니까 확정일자, 확정일자를 받은 것과 같은 효력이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기도를 제외한 군 단위의 소규모 어, 주택들은 신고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실제로 수도권 전역, 그리고 광역시, 그리고 세종시, 각 도의 시, 어, 단지 빠지는 거는 각 도의 아, 군이 어, 제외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고 대상은 경기도를 제외한 군 단위의 소규모 어, 주택들은 신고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실제로 수도권 전역, 그리고 광역시, 그리고 세종시, 각 도의 시, 어, 단지 빠지는 거는 각 도의 아, 군이 어, 제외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고 대상은 주거용 모든 건물에 해당이 됩니다. 주거용은 다 해당이 되는데 여기서 어, 주거용이라 하면 뭐 주거용 오피스텔, 어, 고시원, 그리고 어, 공장이나 아, 상간의 주거 부분 등 모든 주거 관련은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서 어, 주택만 해당이 되면, 주거용만 해당이 되므로 상가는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외를 좀 살펴보시면 벌칙은 예를 들어서 미신고를 하시게 되면 과태료는 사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단 어, 일 년간은 유예 처리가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오히려 미신고는 문제가 아닌데 허위신고를 했다, 금액을 틀리게 했다거나 그렇게 되면 허위신고는 과태료가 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정부에서는 어, 임대차 내용만 뭐 파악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 개인적인 제 생각에는 앞으로 향후 뭐 세금 관계나 어, 부과 자료로 어, 확보가 목표가 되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정부에서는 어, 그런 것은 아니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음, 신고제 어, 실수 없이 잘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제로 단기간 거주하는 분이나 금액이 조금 차이가 나는 분들도 해당이 되니까 잘 확인하시고, 그리고 금액의 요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육천만 원, 어, 육천만 원의 초과 부분, 그리고 월 삼십만 원 초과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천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이다. 그러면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제가 삼십만 원 부분을 설명드렸죠. 초과라고 했기 때문에 삼십만 원까지는 해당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에 보증금 이천만 원에 삼십오만 원이다. 그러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육천만 원도 해당이 되지 않고 육천만 원 초과분부터, 그러니까, 어, 초과분부터 해당이 된다는 걸 꼭 참고를 해 주시고, 어, 여러분께서 어, 실제로 임차인 입장에서는 확정일자의 효력이 있기 때문에 많은 혜택을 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임대인 입장이 되시고 신고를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은 뭐 육천만 원 음, 초과 되지 않으면 신고 대상이 아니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실제로 거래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유월 일일부터 신고가 시행됨으로써 굉장히 아마 복잡한 일들이 많습니다. 어, 실제로 저희 뭐 중개업자가 신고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관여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임대인에게, 임차인에게 잘 알려서 어, 불이익을 입지 않도록 어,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어, 신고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어, 오늘도 주말이죠. 어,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하게 월요일날 다시 뵙겠습니다. 은향박사부동산TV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들어가세요.